말하는 모습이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삼성 사옥 앞에 갔어요. 11일 날. 그리고 이재용 구속으로 외쳤습니다. 부당 이익을 환수하자고 외쳤는데 대선 주자 정도 되면 이 정도는 돼야지.
박수 한번 보내줍시다.
뭐 꼭.
어?
<laughs>
아, 진짜 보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말을 또 어디서 했냐면 헌재 앞에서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 제가 거기 라이브를 했는데 아, 정말 그 미친 듯이 마치 진짜 노무현 대통령 보는 것 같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재벌 개혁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그런 정치인은 사실 이재명밖에 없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확실하게 재벌 개혁의 당위성과 의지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건데 이런 것이 다른 후보들과의 어떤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녹색당, 정의당, 노동당의 의제를 다 <laughs> 이재명이 가져가 버리는 꼴이 됐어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
굉장히 강력한 주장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지지자분들도 상당했습니다. 정말 연호를 외치는데요. 아, 정말.
이번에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만약에 이 탄핵이 기각이 되게 되면 자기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laughs> 이 정권 퇴진 운동으로 간다. 나는 그런 이야기도 정말 그런 상황이 오면 난세에 이제 이재명에게 이제 어떤 주어지는 새로운 어떤 역사적 미션이 그렇게 흘러가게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키워드를 갖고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재벌들이 1위부터 100위까지 재벌들이 부당 이익만 환수해도요. 전 복지국가 가능하다고 봐요.
아니 지금 우리는 이건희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잘 몰라요. 그런 상태로 1년 동안 받은 배당의 액수가 몇 천억의 수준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도대체.
공정위하고 보건복지부하고 공무원들 짜고 최순실 박근혜 짜고 합병해주고 그냥 앉아서 이재용은요 3조를 벌었어요. 순수 이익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나라예요? 이게 정상적이에요?
근데 이런 측면이 있어. 민주당의 삼각편대 좌우의 날개가 있고 몸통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사실은 이재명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지점이요. 문재인이라는 몸통이 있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문재인 자체가 헌재에서 탄핵이 기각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전반적인 느낌은 승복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몸통이 이재명이라고 하면요. 이렇게 다 못해요. 이재명식의 이거 불복하겠다. 이게 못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환상의 트리오라고 하는 게 이런 지점이에요. 문재인이 속으로는 어떨지 모르지만 헌재를 불복하겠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비난들이 쏟아지겠어요. 저 사람이 법치국가의 가장 유력한 대통령 후보가 맞냐 이러면 쏟아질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큰 울타리랄까? 지붕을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서 안희정이든 이재명이든 보수로 가든 대연정을 하든 탄핵에 불복을 하든 이렇게 가게끔 만들어주는 것 자체가 저는 환상의 트리오라고 보는 거거든요.
기가 막히죠. 역대 역사에서 이런 트리오가 없었죠.
네.
한번 설명을 해보면 우리는 길거리에서 문재인이 보수야, 아, 좀 부족해 라고 한 사람들은 이재명을 지지하게 되는 거고, 또 우측에 있는 사람은 너무 좌파인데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안희정한테 붙는 거야.
네.
이런 정말 이런 경우가 있었나요, 과거에? 이거 대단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며칠 주말에 그 당의 관계자들을 좀 만났는데 회의 때문에 블루오션인 거야. 꿈을 꾸면 더불어민주당 뭐든지 꿀 수 있는 거야. 이게 지금. 근데 그 프로그램이 있는 거냐? 그 많은 지지층들을 50% 가까운 지지층을 받는 건데 그 사람들의 아젠다를 다 받을 플랫폼은 있는 거냐? 지금 여론은 수렴하고 있는 거냐? 그러면 안희정을 지지하는 새로운 지지층들의 15% 지지층들을 어떻게 끌어들일 거냐 지금 고민했냐? 그다음에 이재명을 극렬하게 지지하는 15%의 지지자들을 당이 끌어들일 플랫폼이 준비됐냐? 네, 그렇게 질문했다고요. 그만큼 지금 황금시장이 열린 겁니다. 더불어민주당한테는. 그런데 이 인기를 잘못 관리하면요, 그냥 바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후보들이 굉장히 노력한 만큼 당에서는 추미애를 중심으로, 추미애 대표를 중심으로 이런 변화되는 플랫폼들의 의견들을 플랫폼을 어떻게 받을 것인지 열린 마음으로 접근하지 않으면 금세 이